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베드로의 설교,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어, 열흘 동안의 기도가 응답받는 순간입니다. 기도하는 모든 이들 위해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이들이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말하게 하십니다. 이들은 다른 언어들로 시작합니다. 자, 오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 사람들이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 소리가 오순절에 각국에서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에게 들립니다. 이들의 반응이 이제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어, 이들은 다양한 언어를 구사하는 곳에서 모인 사람들인데 모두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각자의 언어로 듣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당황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런 일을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이에 대한 설명을 위해 베드로가 말하기 시작하는데요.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어, 베드로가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어, 첫 번째는 성령 강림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성령 충만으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술 취한 것이 아니냐라는 조롱에 대해 분명하게 아니라고 선을 긋고 시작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를 요엘서를 통해 증거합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십육 절을 보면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십칠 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예, 그리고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어, 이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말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너희 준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그리고 이에 대해 다윗과 그의 시편을 통해 증거하는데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이십오 절 보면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하면서 어, 쭉 증거가 나오면서 삼십 절에 보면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삼십일 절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니, 삼십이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래서 자신들이 이 일의 증인이 될 수밖에 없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결론을 내리는데요. 삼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에게 성령이 역사하셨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삼십칠 절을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어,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보니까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마음의 찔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게 됩니다. 어, 이런 이들에게 더 많은 말씀을 통해 확증하여 이들이 이제 말씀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회심하여 세례를 받습니다. 이제 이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교제하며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나타나자 성령이 더 많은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인데요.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 이 부분은 한 절 한 절이 모두 성령께서 행하신 일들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행하신 일은 결국 구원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 모여서 오직 기도에 힘쓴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나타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요? 성령 세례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사람을 통하여 행하셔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 우리는 오직 성령께서 이끄시는 삶을 사는 것에 주목하고 그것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위한 도움인데요. 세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순절 성령 강림이, 예, 강림이 사건으로 기록된 이유는 성령이 임하시는 여러 증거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 모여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이런 증거들이 나타나기를 위해 기도했을까요? 나는 성령 세례를 위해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떤 마음과 태도로 기도합니까? 두 번째, 베드로 설교의 핵심 내용을 살펴봅시다. 그는 성경을 인용하여 그의 말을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 말씀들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복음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복음을 증명할 수 있는 말씀이 나에게 있습니까? 말씀이면 충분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 성령이 행하시는 일들을 통하여 이전에 없던 일들이 예루살렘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은 항상 구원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영혼 구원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삶의 지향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